인수하기 세창 보내기 링크. 마포 서대문 천안 등서 뷔페 가격 이천 원 인상. 원재료 가격 상승에 원가 부담 커져 인상 불가피. 이 분기 투숙률 칠십일로 코로나 이후 최대. 여수 세종 등 국내 지점 확장 계획. 데일리 윤정품 기자. 호텔 신라 영영팔칠칠영의 자회사인 신라스테이가 뷔페 레스토랑 카페의 가격 인상을 단행했다. 특급 호텔 뷔페 수준의 요리와 서비스로 잘 알려진 신라스테이 카페는 원재료 비용 상승에 따라 가격 인상이 불가피하다는 입장이다. 특급 호텔 뷔페는 작년 말부터 올해 초까지 가격을 한 차례 인상한 바 있다. 신라스테이 삼성 루프탑 뷔페 레스토랑 카페 전경 사진 신라스테이. 십구 일 신라스테이에 따르면 지난 십칠 일 기준 마포, 구로, 천안, 서대문, 울산 등 다섯 개 지역에서 중식과 석식 기준 뷔페 레스토랑 가격을 인상했다. 성인은 이천 원, 어린이는 천 원 인상했다. 이 지역의 여덟 곳도 인상 가격과 시기를 조율 중이다. 단 조식은 인상하지 않는다. 신라스테이 관계자는 계란, 고기 등 원재료 가격의 인상으로 원가 부담이 커져 메뉴 가격을 인상하게 됐다고 설명했다. 올 들어 원재료 가격 인상으로 식자재 가격은 치솟고 있다. 이에 특급 호텔 업계는 올 초에 선제적으로 가격 인상을 단행한 바 있다. 서울 신라호텔 더 파크뷰는 지난 이월 평일 점심을 오 삼 인상한 십일만 구천 원, 주말 점심은 오 일 인상한 십이만 이천 원, 주말 저녁은 사 구 인상한 십이만 구천 원으로 책정했다. 롯데호텔 서울 라세느 뷔페는 지난 이월 평일 점심을 구만 팔천 원에서 십만 오천 원으로 칠 일 올렸고 저녁과 주말은 십이만 삼천 원에서 십이만 구천 원으로 사 구 인상했다. 이외 제이더블유 메리어트 서울의 플레이버즈는 작년 십이월 평일 점심을 구 오, 평일 저녁은 일 오 인상한 바 있다. 신라스테이는 이천십삼 년 십일월 동탄점으로 시작해 현재 전국에 열세 개 점을 운영하고 있으며 여수, 세종 등으로 지역을 확대하고 있다. 신라스테이의 뷔페는 가성비로 입소문이 나면서 투숙객뿐 아니라 일반인에게도 인기가 많다. 특히 지역에 따라 다른 메뉴 콘셉트와 가격을 책정해 고객을 공략하고 있다. 예컨대 가족 단위 고객의 방문이 많은 신라스테이 역삼의 주말 중석식은 라갈비 중식 일식 초밥, 스시 덮밥, 해산물 crab 메뉴 등으로 보다 풍성하게 준비된다. 비즈니스 고객이 많은 신라스테이 마포는 캐주얼하게 이용하실 수 있도록 기본적인 메뉴로 구성돼 있다. 도심의 city view 휴양지의 바다뷰 등을 감상할 수 있는 좋은 위치에 있는 것도 신라스테이 뷔페의 인기 요인이다. 루프탑 뷔페가 있는 신라스테이 삼성 해운대, 바다가 보이는 신라스테이 해운대 등은 평일에도 고객이 많이 몰리는 곳이다. 신라스테이는 코로나십구 거리두기 강화로 호캉스를 즐기는 사람이 증가하면서 호텔 신라의 실적을 선방해주고 있다. 올 이 분기는 칠십일의 투숙률로 코로나십구 이후로 가장 높은 투숙률을 보여주기도 했다. 작년 팔십일억 원의 손실을 기록했던 신라스테이는 올해는 흑자 전환을 꾀한다는 방침이다. 호텔 신라 관계자는 원재료 부담이 커지면서 신라스테이 일부 지역에서 가격 인상을 하게 됐다며 신라스테이는 국내 확장과 더불어 해외 진출도 적극 추진할 것이라고 말했다. 윤정품 열라이터 에데일리 구 케이알.